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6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나서 2장 10절에서 3장 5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은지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니느웨로 향하는 요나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큰 물고기에게 명령하십니다. 스올과도 같은 그 어둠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발견한 요나를 바로 육지에 토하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요나에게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이 임합니다. 첫 번째 말씀하셨을 때는 불순종하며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쳤던 요나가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함을 받고 난 이후에 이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로 결심합니다. 큰 물고기 뱃속에서 다짐했던 그 결심을 가지고 이제 니느웨로 가겠다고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죄와 관련된 말씀이었습니다. 이 죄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 모든 죄악은 모든 나라들의 멸망할 수밖에 없는 아주 중요한 원인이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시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를 통해 전해주고자 했던 이 말씀은 경고의 말씀은 단순히 심판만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내일 시간에 함께 보시겠지만 이 경고의 메시지 애를 듣고 회개하고 돌아선다면 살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결국은 심판을 넘어서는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이 주는 공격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려서 멸망시키려는 계획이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혹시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이 죄를 범한 인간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주실 때 죽이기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된 삶을 되돌이킨다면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맞아주시고 또 새로운 희망의 세계로 열어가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가 함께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중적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이는 말만이 아니라 오늘 그 속에 의도하고 계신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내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반해서 요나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물고기 뱃속에서 다짐도 했고 오늘 두 번째 말씀을 들었을 때도 순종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다짐과 좀 별개로 오늘 요나가 니느웨 땅에서 말씀을 전하는 그 요나의 자세를 보면 약간 겉과 속이 다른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지울 길이 없습니다. 겉으로는 순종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아직도 요나의 내면에는 니느웨 백성을 사랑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이 니느웨 백성들은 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생각에서 한 걸음도 발전시키지 못하고 있는 요나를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요나는 마지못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과 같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은 니느웨가 얼마나 큰 성읍인지를 오늘 이 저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3일 길을 돌아야 되는 큰 성읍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요나는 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있어서 단 하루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진정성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야 된다고 한다면 오늘 3일 동안을 쉬지 않고 말씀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3일 동안 얼마 지나지 않으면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 땅에 재앙이 임한다. 그러니 너희들의 잘못을 되돌이키라 라고 3일 동안을 외쳤어야 합니다. 이 3일은 아주 중요한, 요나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기간이기도 하고 이 3일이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전체 이 큰 성읍을 도는 데 있어서 완전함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비해서 3분의 1 정도밖에 요나는 열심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 요나의 행동이 진실하지 않고 오히려 억지로 하는, 어거지로 하는 순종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하루 동안 길을 걸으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자세로 말씀을 전했을까요? 그냥 제가 예상하기로는 그냥 건성건성 했을 것입니다. 진심으로 그들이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또 그러한 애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다기보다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기 때문에 내 마음은 원하지 않지만 그냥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적당히 자신의 임무만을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요나가 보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나는 비록 물고기 뱃속에서 이 큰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제는 다르게 살아보겠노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겠다라고 다짐했지만 여전히 그의 내면의 삶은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생각이 그대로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망은 아직 철저하게 바꾸지 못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 한 사람이 새 사람으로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짐을 했을 때, 또 은혜를 체험했을 때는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의지적으로 결심해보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순간 마음이 흔들리고 또다시 내 마음대로 가려고 하는 이런 부족한 모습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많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요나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민족, 또 특별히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히는 민족 중에 하나인 이 니느웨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메시지가 도무지 자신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하시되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에게 큰 사랑을 베푼다면 이렇게 거부감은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핍박하고 나를 어렵게 만들고 나를 아주 곤란하게 만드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 그리고 그에게 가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전하라고 하니 요나의 마음이 계속해서 움직여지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음에서 건짐을 받은 요나가 불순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어거지로 겉 모양만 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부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태도는 그 사람의 어떤 말이나 겉 모양만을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겉 모양으로 순종하는 것 같아 보인다고 그게 온전한 순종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겉 모양의 변화뿐만 아니라 그 깊은 내면의 변화까지 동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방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보여지는 어떤 종교적인 행위나 열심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담겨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진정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어떤 일을 보여지는 행동을 했다고 그래서 한두 번 했다고 그래서 이것이 내가 변화받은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사실은 그런 모습들 때문에 우리가 많이 속게 됩니다. 이제는 변화되었구나. 저 사람은 이제 다 됐구나. 그렇게 속단할 수 있는데 우리가 너무 이 겉모습에 너무나 많이 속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또 이것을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성찰하는 문제로 되돌아본다 보면서 오늘 나 자신도 이렇게 변화가 쉽지 않구나. 내가 의지적으로 결단해도 어떤 상황이 되게 되면 여전히 과거의 모습이 또 드러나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묵상을 정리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속사람의 변화가 필요하다. 진정한 변화는 내 내면의 진정한 변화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과제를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겉 모양이 아닌 이제는 우리의 속사람의 궁극적인 변화를 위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대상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주셨을 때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 그런 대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괴롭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나처럼 어쩔 수 없이 하고는 있지만 하라고 하시니 나는 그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자세만으로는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진심으로 사랑해야 될 때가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우리의 마음을 쏟아서 진심을 다해서 말씀을 전하고 또 되돌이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내 내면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시간에 보겠지만 요나의 이런 건성건성 전하는 말씀을 듣고도 니느웨 온 백성들은 다 회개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 역사가 참 기적과도 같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열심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져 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문제는 이런 와중에 변화받지 않는 사람이 말씀을 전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3장, 4장 계속 이어서 보겠지만 요나만 홀로 괴로워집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기뻐하는 니느웨 백성들, 또 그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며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요나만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이 기쁨에 배제된 사람은 말씀을 전했던 바로 그 당사자만이 이 기쁨에서 배제되어 있다는 아이러니컬한 결과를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기쁜데 열심히 사역한 내 자신만 슬픔 중에 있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오늘 나의 평화와 나의 안정과 나의 기쁨을 위해서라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는 그런 속사람의 진정한 변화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이 진정으로 변화되어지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진실한 마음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많이 부족한 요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대언자로 끝까지 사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마음으로 따르지 못하고 겉모양으로 건성건성 말씀을 전했던 요나, 그러나 그렇게라도 말씀을 전하고 있는 요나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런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부족한 우리의 모습도 생각해 봅니다. 여전히 우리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 어떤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다 사랑해도 저 사람만큼은 하나님께서도 사랑해 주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그런 나의 개인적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게 해주시고 먼저 나부터 나의 속사람의 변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서 눈꺼풀을 벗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대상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그 넓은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진정으로 변화되고 싶습니다. 겉모양만이 아니라 변화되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의 속사람까지 변화되고 싶습니다. 주님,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